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디를 나왔게요? 오늘은 광화문 문화의 메카인 세종문화회관으로 제가 나왔는데요. 오늘 만나볼 우리 동문은 누구냐 하면은 지금 한국에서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소프라노 강혜정 선생님을 어렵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연주할 때 우리 관중들은 전부 다 이 정문을 통해서 들어가잖아요. 근데 연주자들은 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뒷문이 있거든요. 오늘 무대도 구경하시고 그다음에 연주자가 출입하는 후문도 함께 경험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문으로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저희가 세종문화회관 뒤에 연주자 대기실에 왔습니다. 여러분 처음 보시죠? 이런 대기실은요? <laughs> 네, 별로 좋지 않지요? <laughs> 저희가 지금 밖에서 오늘 공연은 사실은 공개된 공연은 아니고요.
무관중 공연.
무관중 연주회를 지금 촬영 중이신데 저희가 기다려서 우리 대한민국의 스타 강혜정 선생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제나 봐도 이리 이쁘고 탕웨이 같지 않으세요?
아, 큰일 났다.
<laughs> 그죠? 예전에 아들이 탕웨이 사진 보면서 우리 엄마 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죠?
<laughs> 아유, 그건 너무 창피하네요.
본인은 탕웨이보다 더 이쁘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laughs>
<laughs> 자, 우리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자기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97학번 성악과 졸업한 소프라노 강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강혜정 선생님은 대구 지금 대학에서 계명대에서 지금 교수님을 하고 계신데 어떻게 하셔서 이렇게 성악의 길로 들어섰을까요?
계명대. 네. 10살 때 제가 이제 지금 이제 월드비전 합창단으로 바뀌었는데 선명의 어린이 합창단이라고 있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윤학원 선생님 지휘하시는. 그래서 그 월드비전 합창단에 들어가면서 이제 성악을 하게 됐죠.
그러셨구나.
근데 사실은 제가 다른 걸 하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나운서를 하려고 <laughs> 그래서 대학교 3학년 때 아나운서를 하려고 이제 YBS를 예, 그래서 들어가려고 그래서 이제 늦었지만 3학년 때는 안 받아주더라고요.
다른 거를 하면? 그것도 잘했을 것 같아요. 예, 잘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네. 음, 음, 음.
그래서 늦었지만 받아준다고 하셨었는데 제가 저희 교수님께서 너무 반대를 하셔가지고 네, 그리고 어떻게 뭐 졸업 학교 오페라 하고 콩쿨 좀 나가고 이러다가 졸업을 하고 보니 뉴욕에 가 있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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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네. 아.
<laughs> 정신 차리고 보니.
그래서 뉴욕 맨해튼에서 석사도 하시고 최고자 과정도 하시고 그 전액 장학금으로 공부하시고 그러셨죠.
네. 네. <laughs> 네.
예. 그다음에 귀국해서 활동을 바로 시작하신 건가요?
예, 그때 제가 엄마가 좀 편찮으셔가지고 들어오게 됐었는데 그냥 귀국을 하려고 생각했던 건 아니고 너무 그때는 또 스물 몇 살이고 어린 나이여서 졸업하고 바로 학교를 가서 일찍 끝내고 그때 이제 이 세종문화회관이었죠.
음, 음, 음.
서울시 오페라단에서 베르디 빅5라 그래가지고 이제 베르디 오페라 5개를 가지고 거기에 이제 신인들을 뽑는 오디션이 있었어요.
네. 음, 음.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것만 하고 이제 다시 엄마 좀 괜찮아지시면 미국을 다시 가려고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오페라 리골레토를 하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연주가 많아지고 오디션도 많고 이래서 그러면서 한국의 연주 때문에 이제 계속 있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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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무르게 되신 거죠.
예.
어떻게 연주 준비를, 왜냐하면 같은 곡만 하는 것도 아니고 매번 레퍼토리가 달라질 텐데 어떻게 준비를 하시죠?
그쵸. 근데 제가 이제 뭐 목소리의 특성상 소프라노도 이제 여러 그 카테고리가 있잖아요.
음, 네.
근데 저는 이제 약간 가벼운 소리고 또 교회 음악의 오라토리오나 이런 종교곡을 많이 하기 때문에 모든 전국의 시립 합창단 이런 데 시립 교향악단은 다 협연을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가서 또 리허설 해야 되고 하니까 새벽에 이제 내려가서 기차 타고 가서 아이들 수업하고 2시 정도에 끝내고 다시 올라와서 또 뭐 지방을 뭐 계속 가고 서울도 가고.
예. 음, 네. 아, 또 연주 다니면서
예. 그래서 정말 정신없이 지냈던 것 같아요.
정말 정신없이 지내셨었고, 그런데 그 와중에 두 아들도 낳으셨잖아요.
예.
그쵸?
<laughs> 네.
<laughs> 우리 지금 연대를 졸업하고 실제로 이제 직업을 가진 우리 동문들이 가장 그 선택의 기로가 뭐냐면 내 일과 그다음에 가정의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고민한단 말이에요.
그쵸. 예.
그런 순간순간은 어떻게, 어려운 순간도 많으셨을 텐데 어떻게 넘겼을까?
근데 진짜 아이들이 어렸고 저희는 또 아들 둘인데 터울이 너무 없었어요. 거의 연년생으로 나서 저 정신없이 그냥 아이도 정신없이 낳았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근데 좀 가족들이 많이 도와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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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모님, 그다음에 시부모님, 그리고 남편이 굉장히 많이 도와줬어요.
네.
그리고 지금도 정말 고마운 게 제가 하는 어떤 연주나 어떤 커리어를 위한 거에서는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맙죠.
음, 음. 네.
뭐 아이들도 잘 이렇게 또 엄마 안녕 뭐 이렇게 <laughs> 잘 떨어지고 그래서 여러모로 뭐가 하나가 걸렸으면은 참 이게 활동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예, 많이 도와주셨죠.
잘 떨어지고. 네. 음. 음.
가족들이 희생이 없었으면.
예.
예.
아, 그 뭐 겸손하신 말씀이고 제가 보면은 연주장에서 가끔 뵈면 그 리허설 할 때 보면 두 아들 막 지금 엄청 어리잖아요.
<laughs>
그죠?
<laughs> 예.
그 애들도 막 끌고 오고 그러시더라고요. 보통 예민한 연주자들은 사실은 내가 공연 전에 애들 데려와서 하는 걸 굉장히 버거워하시는데 제가 보니까 그런 것도 굉장히 무난하게 잘 넘기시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이들이 엄마의 직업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그 아이들이 엄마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직접 눈으로 보고 그러는 게 되게 좋다고 생각했어요.
음. 예. 많은 공연을 했겠지만 그래도 내가 이 공연은 정말 자랑스럽고 가슴에 남는다 이런 공연이 있다면?
네. 2010년도에 호세 카레라스가 네, 내한을 했었어요.
와, 예.
근데 저희 때 그리고 모든 사람이 쓰리테너는 다 예.
그렇죠. 쓰리테너 다 알죠.
그리고 지금 벌써 한 분은 돌아가셨고 그래서 굉장히 전설적인 분이고 이분과 같이 연주하는 거는 너무 영광.
예. 영광이죠. 아, 예.
그래서 내한 공연을 하는데 이제 여자 게스트로 제가 갔었는데 그때 굉장히 이제 뭐 팬심이죠.
음.
너무 좋았고 그때도 근데 굉장히 그런 정말 유명하신 분이 너무 겸손하셔서 그때 참 많이 배웠죠.
아, 예. 음. 음.
네.
그 연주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내 인생에서 사실은 뒤돌아보면 어렵거나 또는 아주 좋았던 나한테 중요한 선택의 순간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결혼을 앞에 두고랄지 아니면 뭐 가정이 있는데 이 무대는 꼭 서야 할지 뭐 이런 선택의 기로에서 내가 고민했던 아니면 굉장히 잘했던 선택 이런 게 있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쵸. 저는 오히려 제 커리어와 뭐 가정을 고민했던 적이 진짜 운이 좋게도 그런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아이들을 결혼을 하고, 그러니까 여자가 정말 특별한 직업이잖아요.
네.
저희 같이 음악하는 사람들은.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특별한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평범하게, 정말 평범하게 다른 사람들이 결혼할 수 있을 시기에 결혼하고, 그러니까 저희 친정 아빠가 맨날 말씀하셨는데 여자는 가장 평범한 게 가장 행복한 거라고 맨날 그러셨어요.
음, 음, 평범하는 게 쉽진 않아, 사실은.
네, 쉽진 않아요.
예, 쉽지 않아.
아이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그랬던 게 제 커리어에 오히려 굉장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서 선택을 어떤 이거냐 이거냐를 선택하기보다는 두 개를 같이 병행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 돼서 오히려 저는 너무 감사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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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강혜정 선생님을 자기 롤모델로 생각하는 우리 후배가 한 분 같이 자리했거든요. 우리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악과 1, 1학번을 졸업하고 현재 동대학원에서 박사과정을 하고 있는 이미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평소에 우리 강혜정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 유튜브로 정말 많이 찾아봤어요.
유튜브. <laughs> 근데 실제로 보니까 어떻게? 더 예뻐.
너무, 네, 너무 예쁘시고 너무
그리고 더 인품도 훌륭해.
고마워요.
우아하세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저도 정말 오랜 사실은 제가 아주 사랑하는 후배고 벗인데 인품이 진짜 노래보다 더 훌륭하신 분이세요. 자, 오늘 우리 선배님한테 궁금한 점은?
이제 친구들이 이제 선생님 얘기 많이 하거든요. 가장 조금 궁금한 점, 선생님이 혹시 미국으로 유학을 가셨는데 혹시 특별히 미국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지.
제가 처음에 미국을 선택한 거는 저는 그 학생들에게 제 제자들한테도 얘기하는 게 항상 그 나라와 자신이 잘 맞느냐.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학교, 학풍이나 이렇게 미국은 굉장히 이제 종합되니까 공부할 것도 너무 많고, 근데 이태리나 유럽 같은 경우는 아카데미가 많고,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 오는 차이를 많이 알아보고 결정을 해라. 그리고 기후, 그다음에 언어 이런 것도 저는 좀 생각을 해서 결정을 하라고 얘기를 하는 편인데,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언어가 영어가 좋았고 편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다른 언어를 한다기, 물론 독어, 영어, 이태리어 다 해야 되지만 성악하는 사람들이, 그런데 그게 조금 편해서 그 나라가 조금 더 편하게 될 것 같다는, 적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골랐고, 그리고 또 가서도 참 제가 언어를 생각했을 때 거기서 참 잘 결정을 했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혹시 또 유학 시절에 가장 값진 기억이라든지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
그래서 그때 정말 정신없이, 그때도 정말 공부밖에 할 게 없었어요. 사실 뉴욕이지만 그게 석사고 2년 동안 그거를 정말 말 그대로 마스터 프로그램인데, 그래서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내 인생에서 가장 깊게 할 수 있었던 때가 아니었나. 그리고 또 오페라 프로그램에 들어가면서 오디션이나 뭐 그런 걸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오페라 레퍼토어를 정말 많이 공부를 했다는 거. 그걸로 지금까지도 내가 일할 수 있는 그 바탕이 된다는 게 나는 지금 생각해도 그때 아주 그때 시간 투자를 많이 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내 자신에게 <laughs> 생각하죠.
네. 아무도 피해갈 수 없는 직문직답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짧게 바로바로 대답하셔야 됩니다. 우리 오현정 정문이 <laughs> 오늘도 이 자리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 자리에 있습니다.
자, 스타트!
안 나오겠다고 하는데 제가 빨리 진행을 할게요.
<laughs> 예.
네, 빨리 생각해.
10초 넘어가지 않게.
네.
예.
자신의 18번은
똑딱, 똑딱, 똑딱.
18번?
10.
8번은 한국 가곡.
자, 이런 식상한 거 말고, 네, 사적인 자리에서 하는 18번은 공연해야 됩니다.
아니에요? 아, 그럼 뭐 해야 되죠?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응?
자, 그러면 하루에 몇 번까지 연주해봤다?
예?
하루에 두 번?
아.
네. 음악은 나에게 어떤 존재인가? 5글자.
공기 같은 존재.
아, 공기 같은 존.
<laughs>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싫어하는 이런 인터뷰.
아,
20살로
<laughs>
죄송합니다.
돌아간다면?
20살로 돌아간다면? 생각 안 해봤어요.
아나운서.
돌아가기 싫다.
돌아가기 싫다.
오케이.
싫다.
난 이럴 때 노래하기 싫다.
배고플 때? 네, 아무것도 하기 싫죠.
학교와 무대, 가정 중 꼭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한다면 가정이죠.
네.
네.
성악가로서 제일 괴로운 점은?
항상 목소리가 나나 안 나나 봐야 돼.
컨디션 조절을 항상 해야 되는.
네, 컨디션 조절.
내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단어? 엄마?
엄마로서 엄마, 나의 엄마.
맞아요. 엄마.
네, 아니, 아이들이잖아.
그냥 엄마.
엄마.
다시 태어나도 성악가로 태어나고 싶다.
아니요.
그럼 짤막하게 어떤?
<laughs> 아니, 다른 거 해야지.
그냥 안 하고 싶어.
또 하기 싫어.
아나운서. 오케이.
아니, 아나운서 가정주부?
네.
이런 거. 안 나오는 거.
가장
사람들이 안 보는 거.
예. 가장 긴장하는 순간은?
<laughs> 긴장하는 순간 아무래도 무대 시간, 그렇죠.
하이음 낼 때? <laughs> 가장 피치 높일 때?
그렇죠.
예, 고음 낼 때.
고음 낼 때.
나는 탕웨이보다 이쁘다.
뭐지?
1, 2, 3.
이쁘다 막 이래.
네.
<laughs>
<laughs> 최근 가장 크게 웃었던
아, 예.
욕 먹었게 지금.
때는?
<laughs> 지금.
<laughs> 나의 20년 후의 모습은?
20년의 모습? 그냥 아이들 크는 거 보고 시집 장가 보내고, 시집은 아니구나.
결혼하고, 자식, 손주, 잠깐만.
<laughs> 장가밖에 못 보내고.
<laughs> 지금도 이것만은 자신 있다.
잘 먹고 노는 거 이런 거 자신 있죠.
가장 기쁠 때 전화하는 사람은? 하나, 둘,
엄마?
역시 엄마.
가장 슬플 때 생각나는 사람은?
엄마?
엄마.
나 이럴
<laughs>
<laughs>
때 가장 행복하다.
많은 사람들에게 박수 받고 이럴 때가 행복하죠.
행복이란 마지막.
행복이란 내 자신에게서 나오는 것.
내가 만드는 것이다.
내가 만드는 것.
역시.
감사합니다. 역시 오늘도 이 자리를 빌려주신 오현정 동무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신없이.
다음번에도 또 부탁드려요.
아, 네.
네. 네.
<laughs>
우리 연세대학교 여자 총동문회가 이래야 한다 또는 좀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요.
바라는 점이라기보다는 제가 연대 졸업생으로서 그리고 여자 동문회가 참 늘 뒤에서 정말 큰 후원을 해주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어서 언제나 든든하고 지금처럼만 이렇게 저희 동문들을 위해서 이렇게 힘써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훌륭한 동문을 저희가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신 강혜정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여동은 계속 앞으로 갑니다. 여러분 안녕.